오늘은 양갈비를 굽고 밥을 하고 그다음에 어묵탕을 끓여서 밥상을 차려볼 건데, 일단 먼저 오래 걸리는 밥부터 미리 앉혀 놓을게요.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따가 끓임, 끓으면은 미리 보관한 쑥갓이랑 고추는 이따가 올릴 용도. 무지 제품인데 좀 예쁘죠? 여기는 미리 전날에 재료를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미리 다 잘라놓고 요리할 때 꺼내 쓰면 되는 용도. 이게 법랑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븐에 넣어도 되고, 최근에 오븐 방송할 때 여기다가 그라탕 해가지고 굽는 용도로 썼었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밀폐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닫히는데 요걸 딱 열어주고 눌러주면 착 공기 빠지는 소리와 함께 압착이 딱 되는? 이따가 채소에서 어차피 수분 나올 것 같아서 물 조금 덜 넣었어요. 먹기 직전에 삼 분만 끓이면 된다니까 먹기 직전에 하고 얘는 내려놓고, 그 틈을 타서 무지 제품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것도 무지 제품이에요. 물티슈. 근데 이게 웃긴 게 무지에 가니까 물, 이거 파는데 옆에 물티슈도 팔더라고요, 같이. 그래서 어, 물티슈는 우리 집에 많으니까 뭐 굳이 뭐 사야겠어 이랬는데 집에 오니까 그 물티슈가 여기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작은 거를 두 개 넣어놨어요. 큰 건 아예 안 들어가서 이렇게 작은 걸 두 개 넣어놓은. <laughs> 결국 같이 사야 돼. 웃긴 게 하나 더 있어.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 이제 쿠킹 호일이나 랩 같은 거 막 그런 꽉대기대로 보관하면 지저분하니까 아, 여기다 보관하면 예쁘겠다 해서 샀는데 안 들어가. <laughs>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랩도 안 들어가고 호일도 안 들어가고 종이 호일도 안 들어가고 둘이 이거 뭐지? 약간 이러면서 <laughs> 그냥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이제 이 이치류 양갈비. 이치류가 그 홍대에 본점이 있어요. 얘가 우리나라 국내 최초 징키스칸 양고기를 한국에 들여다 와가지고 그걸로 이제 엄청 유명한, 그리고 육 년 동안 미쉐린에서도 양고기로 계속 인정받고 있는 식당인데, 그 식당에서 제공하는 고기 그대로 그 상태로 집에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포장돼서 나오고 같이 먹는 소스까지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에요. 원래 여기 매장 가면은 그 양고기 특유의 그 굽는 이렇게 볼록한 그릴선 탁탁탁 나져 있는 주물팬이 있어요. 거기서 구워야 원래 그 느낌을 살릴 수 있는데 집에서는 그걸 대체해 줄 수 있는 게 버미큘라 주물 후라이팬을 활용해갖고 구울 거예요. 얘로 이렇게 기름칠을 해주는 거예요. 양파랑 대파랑 마늘. 이렇게 고기랑 야채랑 찍어 먹고 나중에는 이 양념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음, 맛있다. 청하 먹어야 돼요. <laughs> 청하. 진짜 맛있어. 근데 우리 집에 소주잔이 없어서 전에도 둘이 여기다가 술 마셨는데 <laughs> 안 먹어요. 그래서 너무 노잼이에요. 진짜. 그래서 <laughs> 사람도 없고.
제사상
<laughs> 포켓, 포켓.
제사상 아니야 이거?
아, 웃기다. 포켓는 술을 안 먹어가지고 이런 거 해줘봐야 맨날 콜라랑 먹지. <laughs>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